달하는 이해되세요? 되세요? 다시 시작. 둘, 셋. 소프라노 아름 다자 있잖아요. 거기에 악센트. 악센트. <laughs> 네. 아름다우 약간 요거 통 튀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름다우 순례전에 놀러가겠네.
소프라노가 제일 쉽다야.
저기 여기 입당 예배할 때 되게 좋았잖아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그때 입당 예배할 때 되게 감동이 있었잖아요. 그게 감사가 들어가 있어서 그렇거든요.
응, 응.
노래 안에. 근데 하나님이 동물 중에요, 노래할 수 있는 동물을 축복을 가장 많이 한 동물이 하나 있거든요.
카나리아.
뭘까요?
카나리아.
앵무새?
카나리아.
카나리아? 네, 그 새 종류예요.
어,
새, 새들이, 새들이 이, 이, 이 가장 조용한 이, 이 지구가 다 잠들어 있을 때 가장 먼저 깨우는 게 새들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새벽에 눈을 뜨면 새가 가장 이 해 떠오르는 거를 하는데 그들이 제일 처음에 노래하는 게 감사의 노래예요.
음,
그들이 하는 찬양이. 그러니까 짹짹짹짹 하는 게 감사의 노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그, 그들이 밤새 잘 때 되게 무섭대요.
음,
그러니까 우리처럼 안전하지가 않아서 되게 무섭게 잔대요.
음, 맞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별새꽃 노래 그 바이올린 하시는 분이랑 저랑 되게 친해가지고 제가 맨날 거기 별새꽃돌에 가서 살았거든요.
음, 음,
<laughs> 맨날 룻배 보고 꽃 보고 살고 새 찾아다니고 <laughs> 막.
어,
그 왜냐면 새 소리가 되게 종류마다 다른데 그 소리를 들을 때 걔네들의 특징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새 찾아다니고 했는데 얘네들이 되게 편하게 살 줄 알았는데 얘네들이 편하게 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냥 이렇게 딱 어딘가에 안전한 곳이 없고 다 밤새도 뭐, 뭐, 누군가의 공격을 받으려고 되게, 되게 이렇게 뭐지, 실잠을 잔대요.
불안하고,
되게 불편하게.
어, 음,
근데 그들이, 근데 저장한 자, 공식도 없대요. 그러니까 저장해 놓을 음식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뭘 먹을지도 뭘 어디서 자고 내가 안전할지도 모르는데 그들이 눈을 떴을 때 하는 찬미가 짹짹거리가 내 먹을 게 어디 있을까가 아니라 감사의 노래래요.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하다. 그래서 우리 저희 찬미가 있잖아요.
애나,
이른 아침 참새 아세요? 노래합니다. 어린이 찬미가 이게 있어요.
어,
새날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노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가장 찬미가가 우리가 참 그 새들이 부르는 첫 찬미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음악한 사람으로서 너무 감동인 거예요, 그게.
음.
그래가지고 우리가 노래를 할 때 저희가 항상 되게 감동 있고 무슨 우리가 특히 교회에서 이렇게 찬양대가 섰을 때 모든 성도님들이 같이 눈물 흘리고 감, 이렇게 막 감동이 있을 때는 항상 뭐가 있냐면 감사가 있어요.
음. 음.
네, 감사가 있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감사가 빠지고 어 뭐라 해야지 막 되게 전문적인 거나 막 뭐라 해야죠 막 조금 힘, 힘든 무언가가 들어가면 이제 서로에게 감동이 없어져. 이게 벽이 생겨요. 진짜 신기한 게 음악이란 게 특히 노래가 그날 우리가 많은 연주를 했지만 여기 성악하시는 분이 와서 노래했잖아요.
음.
그때 감동은 다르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의 목소리로 내는 그 감동은 어떤 악기로도 이거를 메꿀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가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가사.
음.
그러니까 사람에 들리는 그 가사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하느님이 주신 음, 음악 중에 가장 예쁜 건 하나님의 목소리.
음.
그거를 가장 쉽게 배울 수 있는 건 새.
음.
새들이 왜요? 자기 목소리로 소리 내잖아요.
음.
그러니까 새. 우리가 그런 것들을 아마 천연계에서 배우라고 아마 아마 많이 많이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 별들도 마찬가지고 자기 위치에서, 그죠?
음.
그런 것처럼 우리가 노래를 할 때, 찬미가를 할 때, 또 여기 섰을 때 물론, 물론 우리가 다른 모든 것들도 되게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우리가 항상 감사.
음.
그러니까 시온산을 향해 가겠네. 이 가사 안에서 네, 우리가 조금 느끼면서 움직이면 아름다운 시온산에 순례자는 올라가겠네.
음.
아름다운 시온산에, 그죠?
음.
순례자는 올라가겠네. 이런 그런 느낌이 좀 이렇게 내 마음이 움직이면 그냥, 그죠?
음.
내가 전문적인 건 아니더라도 같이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